안녕하십니까. 골드크로스TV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시장의 주도주를 찾아서 안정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 투자를 잘하기 위해서는 시장의 대세 판단을 잘 하셔야 하고 성장성 높은 주도업황과 정부 정책의 수혜를 볼 수 있는 저평가된 기업을 공략하는 것이 매우 중요한데요. 사회적으로 모멘텀 강한 기업을 남들보다 한 발 앞서서 선점해 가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골드크로스 티비에서는 주도주를 안전하게 공략하는 방법과 현재 컨디션 좋은 기업이나 앞으로 컨디션 좋아질 수 있는 골드크로스 주식을 분석해 드리고 있으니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유용한 정보를 빠르게 만나볼 수 있겠습니다. 오늘 장 시작하기 전에 어, 오늘의 관심 종목으로 동방, 브리지텍, 아이센스, 에스브이인베스트먼트를 좀 선정해 보았는데요. 전반적으로 시장이 지금 약세장이라 어, 좀 길게 끌고 가기에는 좀 부담스러운 그런 상황이고요. 좀 단타로 좀 짧게 짧게 수익을 챙겨가는 관점으로 어, 동방, 브리지텍, 아이센스, 에스브이인베스트먼트를 어, 오늘의 장 시작 전 관심 종목으로 좀 선정을 해 보았습니다. 이 동방이라는 기업은 어, 여러분들한테 어, 한번 소개를 해드렸던 기업인데요. 역시나 이제 블랙핑크 기법으로 이 천육백 원 가격대에 소개를 해드렸다가 어, 이렇게 급등이 나왔었죠. 그래서 이미 수익을 많이 봤던 기업인데 어, 다시 한번 주가가 조정이 좀 진행이 됐어요. 그래서 한번 수익을 실현하실 수가 있었고 어, 다시 또, 어, 눌림목 구간에서 또 지지 천팔백 원 가격대가 또 지지가 되는 모습이 나왔기 때문에 또 추가적인 어, 또 상승의 흐름을 우리가 또 기대를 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동방은 물류업체로 보시면 되고요. 어, 뭐 서울에서 최근에 또 구로구 콜센터에서 어, 이런 확진자가 증가하고 있, 있는 그런 모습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어, 이런 부분들이 또 서울시 전역으로 또 확산세가 지금 좀 우려되는 어, 그런 코로나 사태가 우려되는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어, 이런 간편식 배달이라든지 또 택배 이런 관련된 기업들이 또 추가적인 어, 또 이 차 파동이 또 나올 수 있는 어, 그러한 구간으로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브리지텍이라는 기업은 어, 이 엊그제였죠. 예, 어제 구로 콜센터에서 이 무더기로 확진자가 발생을 하면서 이 재택근무의 중요성이 좀 대두가 많이 되고 있습니다. 어, 아무래도 이 콜센터는 사람들이 막 많이 모여 있는 곳이다 보니까 이번에 코로나 사태 이런 바이러스 전파력이 굉장히 심한 상황에서 어, 이런 그 재택근무 쪽으로 정책적인 어, 그런 발표가 지금 나타나고 있고요. 또 기업들도 어, 당분간은 재택근무로 계속 돌리고 있죠. 그래서 이 브리지텍은 어, 콜센터 솔루션 전문 업체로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고요. 뭐 음성 인식이라든지 어, 이런 콜센터에 들어가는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는 기업으로서 어, 이번에 또 이런 그 재택근무 이런 쪽에 또 수혜를 볼 수 있는 어, 그런 기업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어제 대량 거래가 한번 들어왔기 때문에 어, 오늘 어, 다시 한번 또 추가적인 어, 또 급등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어, 매우 어, 커 보이는 기업으로 보실 수 있고요. 자, 그리고 또 아이센스라는 기업인데요. 어, 혈당 측정 관련된 기업입니다. 어, 관계사 아람바이오 시스템이 이 유전자 증폭기를 활용해서 진단키트 개발을 어, 지금 현재 빠르게 진행을 하고 있고, 이 초고속 초정밀 진단 어, 키트 개발에 또 기대감을 가질 수 있는 어, 그런 진단키트 쪽에서 좀 후발주라고 여러분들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주가가 바닥에서 지금 바닥을 다지고 이제 다시 또 상승 쪽으로 좀 흐름이 이어질 수 있는 어, 그런 패턴으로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SV인베스트먼트 이 종목도 한번 소개를 시켜드렸던 기업인데, 코로나십구 치료 효과에 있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는 이 면역 글로불린 치료제가 지금 어, 이뮨메드에서 지금 진행을 하고 있는데, 최근에 어, 서울대학교에서 좀 발표를 했었죠. 어, 코로나십구의 이런 그 치료 효과에 어, 이 좀 긍정적인 어, 그런 결과물이 나오면서 이 에스브이 인베스트먼트가 그 이 어, 면역 글로불린 치료를 개발하고 있는 그 이뮨메드, 메드라는 그런 그 제약회사에 어, 지분을 좀 투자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어, 한번 이렇게 상승 대량 거래가 나오고 나서 좀 주가가 다시 한번 눌렸지만 다시 이십일선 지지 패턴을 보이면서 어, 상승 쪽으로 이렇게 강한 패턴이 어, 진행되려고 하는 어, 그런 흐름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코로나십구 사태가 지금 뭐 아직까지 전 세계적으로 확산되고 있고, 지금 유럽 쪽이 굉장히 심각한 상황이죠. 그리고 또 서울에서도 어, 다소 또 이 확산세가 우려되는 이런 상황이라서 또 추가적인 상승의 기대감을 가질 수 있는 기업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코로나십구 관련된 모멘텀이 있는 기업들로 오늘 어, 장 시작 전 어, 관심 종목으로 어, 한번 좀 선정을 해 보았고요. 어, 시장이 약세장이니만큼 장 초반에 또 기업들만의 또 수급 상황을 여러분들 잘 고려해서 어, 좀 짧게 짧게 수익을 챙겨가는 관점으로 대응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보다 자세한 사항이나 또 시장의 대응 전략, 그리고 또 앞으로 또 상승 가능성이 높은 기업들을 여러분들 한 발 빠르게 미리 만나보실 분들은 골드크로스TV 오픈 무료 카톡방에 오시면 보다 빠르게 또 시장의 주도주 기업들을 선점해 보실 수 있고요. 어, 현재도 많은 분들이 어, 골드크로스TV 오픈 무료 카톡방에 신청을 하고 계시는데요. 어, 오픈 무료 카톡방 신청하는 방법은 인터넷에 들어가신 다음에 네이버에서 김보현 주식연구소를 검색을 하시고요. 어, 카페 점 네이버 점 씨오엠 슬래시 케이비에이치엘에이비 이쪽으로 입장하신 다음에 어, 여기 오픈 무료 카톡방 신청 페이지가 있는데 공지사항에서 하나, 둘, 셋, 네 번째 보시면 어, 카톡방 신청하기가 있습니다. 요 카톡방 신청하기를 클릭을 하시고 여러분들이 어, 이렇게 양식에 맞게 이렇게 초대 어, 받겠다는 어, 양식을 보내 놓으시면 제가 선착순 서른 명까지 골드크로스TV 오픈 무료 카톡방에 초대 문자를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주식 투자가 잘 안 되시거나 어, 또 어려우신 분들은 골드크로스TV 오픈 무료 카톡방에 신청하셔서 기준과 원칙을 세우시고요. 또 안전하게 투자하는 습관, 또 성장성 높은 주도주 기업들을 여러분들이 저점에서 선점해 보실 수 있겠습니다. 오늘의 장 시작 전 관심 종목, 네, 동방, 이 물류업체로서 역시 택배라든지 간편식 배달, 어, 요 동방 요 기업을 다시 한번 어, 좀 살펴보았고요. 자, 그리고 그 브리지텍, 어, 콜센터 수혜를 볼 수 있는, 자, 브리지텍, 어, 재택근무로 이어지면 이런 그 솔루션 업체, 이런 음성인식의 어, 콜센터 수혜를 기대할 수 있는 어, 브리지텍 기업을 어, 장 시작 전 관심 종목으로 또 살펴보았고요. 어, 그 다음에 혈당 측정 관련된 기업으로 알려지고 있는 아이센스 자회사가 어, 진단 키트 개발을 어, 지금 빠르게 진행을 하고 있고요. 어, 굉장히 어, 이 초고속 초정밀 진단 키트의 기대감을 가질 수 있는 어, 그러한 어, 또 이 자회사라고 하니까 또 아이센스도 실적이 굉장히 탄탄한 만큼 요 이 구간이 바닥에서 추세가 돌아가는 구간이라 그러면 여러분들 또 기대를 가질 수 있을 것 같고요. 어, 그리고 또 SV인베스트먼트, 어, 역시나 어, 이런 그 코로나 치료 효과가 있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는 면역 글로불린 치료를 진행 중인 이뮨메드에 투자를 진행하고 있는 어, 이런 SV인베스트먼트, 한번 대량 거래가 들어오고 주가가 눌렸지만 다시 이십일선이 강력하게 지지가 되고요. 또 추가적인 상승 쪽으로 방향을 기대를 해 볼 수 있겠습니다. 동방, 브리지텍, 아이센스, SV인베스트먼트 오늘의 장시작전 관심 종목으로 살펴보았고요. 어, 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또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어, 성장성 높은 기업에 어, 여러분들이 또 시장의 주도주를 또 저점에서 선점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어, 또 골드크로스TV 오픈 무료 카톡방에 오시면 어, 그런 기업들을 한 발 빠르게 여러분들 미리 만나보실 수 있고요. 또 성공 투자의 기준과 원칙을 세우시고 어, 이미 많은 분들이 함께하고 있기 때문에 또 주식 고수분들의 또 다양한 또 이야기, 다양한 관점에서 주식을 분석하는 방법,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함께 또 공부해 가실 수 있겠습니다. 안전하게 투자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죠. 또 주식은 복리의 효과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기준과 원칙을 잘 세우시고 또 성장성 높은 기업들을 평가 구간에서 또 잘만 준비해 가신다면 또 이러한 시장의 약세장일 때 여러분들이 또 성장성 있는 기업들은 저점 매수에 또 기회가 될 수 있고요. 오늘 뭐 시장이 다소 변동성이 있더라도 여러분들 조금 더 멀리 보시면서 투자를 이어가시면 또 향후에 좋은 결과를 기대하실 수 있겠습니다. 어, 여러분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저는 또 다음 방송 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성공 투자하세요.